저는 시아버지의 성노예로 살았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너무 수치스럽지만 저는 업소에서 일하던 여자입니다. 워낙 가난했는데 타고난 미모로 어릴 때부터 커피 한 잔 마셔도 큰 돈을 주는 남자들을 보면서 결국 저는 20살부터 업소녀로 일했습니다. 5년 정도 업계에서는 알아주는 위치에 있었고 많은 남성과 함께 했었죠. 그렇게 저는 스폰도 받고 금전적으로 아쉬울 것 없이 살았기에 어느 순간 저는 이 바닥을 뜨게 되었습니다. 서울이 주무대였지만 저는 부산으로 거처를 옮겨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죠. 그렇게 부산의 한 미용실에 취직해서 보조로 일하던 어느 날 보조였던 저에게 굳이 이발을 하겠다고 하여 실력도 안 되지만 이발을 해드렸는데 삐뚤삐뚤 엉망이었죠. 하지만 그런 자신의 머리가 정말 마음에 든다던 바보 같던 남자, 그는 머리 자를 시기가 안 돼도 저를 보러 왔고 퇴근하려는데 갑자기 쏟아진 비에 차까지 달려가려고 할 때 저에게 우산을 주고 도망가던 그 남자, 투명한 그의 마음이 오랜 시간 쌓여 저는 마음을 주게 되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연애를 해본다던 그 남자는 나같이 아름다운 여성과 사귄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다며 저를 참 많이도 사랑해 주었죠. 저를 놀이개가 아닌 사람으로 사랑해주는 인간적인 모습에 많이 끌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첫날 밤도 치루었고 순수한 그 남자와 미래도 약속하고 싶었던 찰나 덜컥 임신이 되었어요. 사실 저는 난임이었기에 여태 피임을 하지 않아도 임신이 되지 않았는데 무슨 일인지 헛구역질이 너무 심해 테스트기를 해보니 두 줄이었어요. 업소에 있으면서도 그 많은 남자를 상대하면서도 한 번도 임신은 한 적이 없었어요. 사실 병원에서는 제가 거의 임신이 불가능한 몸이라고 했었거든요. 너무나도 신기하고 귀한 생명이 찾아온 것이 마치 이 남자와 저는 운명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남자에게 임신 고백을 했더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하던 남자. 저는 남자의 반응을 보고 정말 평생 함께해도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떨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남친의 부모님을 뵙기로 했죠. 떨리고 두렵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옷부터 부모님께 드릴 선물까지 오랫동안 준비해서 뵙게 되었어요. 어머님은 절 보자마자 안아주시며 반겨주셨는데 아버님은 웬일인지 표정이 별로 좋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날 제가 눈치챘어야 했는데 남친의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나서 며칠이 지나도록 아버님의 표정이 뭔가 석연치 않았고 또 아버님의 얼굴이 어디서 뵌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며칠 잠을 설쳤는데 도저히 기억이 나질 않았어요. 제가 입덧이 심해 결혼식은 정말 간소하게 인사만 드리고 지냈죠. 사실 저는 친척도 가족도 모두 없어서 결혼식도 의미가 없었죠. 그렇게 신혼집 마련에 출산 준비까지 준비하면서 아버님의 표정은 잊고 행복했어요. 아이는 수술로 낳았고 일을 쉬고 남편이 외벌이를 하면서 남편 월급으로 아껴 사는 재미도 푹 빠져 있었어요. 사실 제 통장에는 수억의 현금이 있었지만 소소한 일상이 너무 감사하고 귀한 시간이었죠. 제 인생에 이렇게 행복한 시간이 있었나 싶을 만큼 행복했고 남편에게 정말 잘해줬죠. 그런 어느 날 아이가 6개월 차가 되었을 때 아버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집 앞인데 잠깐만 보자꾸나.
아버님, 찬이가 지금 막 잠들어서 괜찮으시면 잠깐 올라오셔요. 아버님은 들어오셨고 집을 한번 둘러보시더니 말씀하시더군요.
너, 내가 누군지 모르겠니? 나 네 손님이었는데.
저는 아버님의 말씀에 심장이 빠르게 뛰고 귀에서 소리가 나면서 쓰러질 것 같았죠. 네, 그랬어요. 아버님은 저와 2차까지 나갔던 손님이었습니다. 이제서야 기억났어요. 워낙 오래전 일이었고 한동안 제 번호를 달라며 조르기까지 했었던 진상 손님이었죠. 왜 제가 못 알아본 걸까요? 저는 아무 말 못하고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어요. 아, 이제 이 생활도 끝이구나. 나는 행복하면 안 됐었구나.
죄송합니다, 아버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저는 조용히 일어나 아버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님, 속여서 죄송합니다. 제가 기억했더라면 결혼하지 않았을 거예요. 부디 아이를 생각해서 조금만 생각해 주시면 안 될까요?
무슨 생각하는 게냐? 나는 널 내보낼 생각이 없어. 난 아직도 너와 보냈던 그 하룻밤을 잊은 적이 없어. 출장 갔다가 널 만났지. 그날 나는 평생 잊지 못할 밤을 너와 보냈고 이후로 다시 너에게 찾아갔지만 너는 다른 곳에 갔다고 했어. 내가 갔다는 곳을 수소문했지만 너는 이름을 바꿨는지 어디에도 없었지. 한동안 많이 그리워했어. 헤일리.
업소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 썼던 이름 헤일리. 아버님 입에서 그 이름을 다시 듣게 될지 몰랐어요. 정말 혀 깨물고 죽고 싶은 순간이었습니다. 애초에 저는 이런 꿈을 꾸면 안 됐었다.
나는 너와 다시 한번 시작해보고 싶어.
아버님, 그럴 순 없어요. 하면서 아버님의 다리를 붙잡고 울었습니다.
나와 둘이 있을 땐 아버님이라고 하지 말아줘. 상철 씨라고 해주겠어?
아버님은 제 옷에 손을 넣으려고 했고 저는 절대 그럴 수 없다며 싹싹 빌었습니다.
그래, 계속 그렇게 거절해봐. 어떻게 되는지.
이후로 가족 모임에서도 아버님은 한 번씩 지나가며 제게
헤일리 오늘도 이쁘네.
식탁 아래에서도 발을 제 발 위에 올려두시는 둥 계속해서 저에게 이상한 눈빛을 주시면서 저를 너무 힘들게 하셨죠. 그러다 아버님은 낮에 또 오셨는데 그때 남편이 집에 있었어요. 남편은 마침 잠들어 있었고 제가 문을 열었더니 아버님이 들어오시려고 했고
아버님, 애기 아빠 지금 자고 있어요.
그럼 깨우거라. 셋이 이야기하면 되겠네.
아버님, 제발 부탁드려요. 저 아드님 정말 사랑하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난 널 원해.
저는 애원하듯 말했지만 아버님은 끔찍하게 뻔뻔한 표정으로 단호하게 말했죠.
알겠어요.
라고 말하니 그제서야 미소를 보이며
내일 오마.
라고 하시곤 가셨습니다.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잠든 남편을 보면서 과연 내가 저 남자 없이 살 수 있을까? 이대로 아이와 함께 사라져도 괜찮을까? 이 신혼은 어떠해야 할까? 또 아이는 혼자 어떻게 키워야 할까? 온갖 상상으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죠. 남편은 출근했고 다음날 어김없이 아버님은 집으로 오셨죠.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다. 처음엔 나도 내 새끼 여자라고 생각할랬는데 네가 내 아들 말고 또 다른 새끼랑 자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나도 다시 한번 그때의 기분을 느끼고 싶구나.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저랑 계속 이렇게 잠자리를 하면서 사시겠다고요? 아들은요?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아들은 제 정신에 살 수 있을까요?
나도 늙었다. 그렇게 천년만년 하자고 하겠냐? 잠깐 차오르는 불이니 너무 염려 말거라.
라고 말씀하시며 바지를 내리시더군요. 마침 아이가 깰 듯하여 잠깐 방에 들어가서 아이를 다시 재우고 저도 옷을 벗고 나왔습니다. 아버님은 제 품에 안겼고 제 몸 구석구석을 탐하셨죠. 저는 다시 예전의 업소녀로 돌아왔습니다. 제게 가족을 이루고 사는 꿈은 사치일 뿐이었죠. 제 가슴에 얼굴을 파묻으며 행복해하는 시아버지를 보니 혐오스러웠습니다. 너무 싫어서 온 몸에 소름이 다 돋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잠자리를 하니 싫지 않더군요. 저는 역시 이 바닥을 떠나기 힘든 마녀 같은 존재인 걸까요? 눈물을 흘리다 어느 순간 저도 함께 느끼고 있었고 어느 순간 힘차게 흔들어대는 내 엉덩이를 보며 아버님은 그런 제 표정을 보면서
바로 이거야. 난 네가 이래서 좋았어. 넌 영원히 이 짓을 못 그만둘 거야.
그렇게 아버님은 저를 안으며 사랑해라는 말과 함께 거사를 끝내셨죠. 너무 고마워하며 아버님은 떠나셨고 누워서 눈물을 흘리며 현실을 자각하니 너무 괴로웠는데 마침 아이가 울어서 달래주러 갔습니다. 남편 닮은 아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아이. 그래, 너 하나만 지킨다면 나는 어떤 짓이라도 하겠어. 너만 생각할게, 너만. 그렇게 저는 남편과 잠자리에 아버님 잠자리까지 쉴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업소녀답게 이런 생활도 익숙해졌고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손님 맞을 준비까지 하며 아버님을 기다리기도 했죠. 그러다 아버님이 바쁘거나 오지 못하는 날들도 점차 늘어갔고 그런 날에는 정말 하루 종일 행복했습니다. 매일 살얼음판을 걸었지만 그래도 남편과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만큼은 너무나도 행복했죠. 아이는 첫돌이 되어 돌잔치를 하게 되었어요. 생리불순이 워낙 심했기에 피임도 제대로 못했던 저는 아이의 돌잔치하는 날 헛구역질을 계속하는 바람에 온 가족이 있는 곳에서 둘째 임신 사실을 들키고 말았어요. 모두 임신이 아니냐고 해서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임신이 맞았어요. 매일 불같은 남편의 아버님까지. 그러면 남편의 아이가 아닌 게 아닐지 너무 걱정되었습니다. 아버님은 B형, 남편은 O형, 저는 A형이에요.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저는 혈액형 때문에 너무 괴로웠습니다. 혹시라도 아이가 B형이 나오면 어쩌나 너무나도 노심초사하며 살았어요. 임신하고 입덧이 심하니 아버님도 더는 찾아오지 않았고 그렇게 제 배는 불러 불러 우여곡절을 지나 출산이 임박해오고 있었죠. 수술로 아이를 낳았지만 저는 수술 중에도 잠들지도 못했습니다. 아이 혈액형만이 나오기만을 기다리다 저는 결국 실신했고 어느 순간 눈을 떴는데 가족들의 표정부터 보았죠. 고생했다고 제 이마를 닦아주는 시어머니, 걱정하는 남편, 대뜸 아이의 혈액형부터 물어보면 이상할까 싶어서 아이를 보러 갔다가 아이의 발에 붙은 병원 발찌를 보고서야 안심했어요. 다행히 아이는 A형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시름 놓고 나서야 저는 편안하게 산후조리를 할 수 있었고 두 아이를 키우면서 정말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제발 이대로 영원히 아무도 모르고 이 행복 계속 누리고 싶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마트만 가도 행복하고 남편과 같이 시간을 보내도 행복하고 모든 순간이 다 행복한데 한 번씩 찾아오는 아버님을 거부하지 못하고 계속 받아들이고 있네요. 뜸해져서 이제 안 올까 싶으면 또 한 번씩 오시고 한 달 안 온다 싶으면 다음 달 일주일 연속으로 잠자리를 요구하시면서 오십니다. 아이들이 깨서 보채기라도 하면 방문을 두드리는 첫째를 두고서 방 안에서 그 짓거리를 하자고 하십니다. 저는 빨리 끝내라고 하면 빨리 끝내고 아이를 재우고 또 하자고 하셔요. 이 생활을 언제까지 해야 할지 매일 아버님이 사고나 병이 걸려서 더는 못 오길 바라고 있는데.
저 정말 천벌 받겠죠? 지옥 가서 천벌 받을 테니까 제발 이 생에선 행복하고 싶어요.